오케이.
양명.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란니 윤지 샤쌤.
떡스나
아하! 오늘은 우리 이쁜 언니들이랑 같이 오랜만에 미니게임을 해볼 거예요. 우리의 케미가 얼마나 맞을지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네.
근데 미니게임 할 건데 팀을 나눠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오.
진 팀이 이긴 팀한테 밥을 사주는 걸로.
어허. 어허. 오.
오케이, yes, yes. 금액 상관없어.
오.
비워왔습니다.
자, 팀 선정은 밸런스 게임으로 할 겁니다. 탕후루, 마라탕.
응?
와, 어렵다.
하나, 둘, 셋.
마라탕! 탕후루. 아, 오케이.
예.
오케이. 우리가 이길 것 같아.
우리가 이기지.
아니야. 팀명 한번 정해볼까요?
네? 네.
왜? 약간 햄스터.
아, 저희 혼자 할게요. 네, 혼자 하세요.
하나, 둘, 셋.
응?
한번 붙어보자고요.
아!
이미지를 보여드리면은 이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아, 나 이거 와, 좀 무서운데?
못 맞추면은 상대 팀에게 기회가 넘어갑니다.
네. 알겠어요.
오케이.
Yes, yes.
하나, 둘, 셋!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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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원영!
정답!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두 번째.
네네.
하나, 둘, 셋!
찍찍.
찍찍!
제 본진이죠. NCT 도영입니다.
정답!
아, 이거는
자, 다음 문제 갑니다. 하나, 둘, 셋!
명명!
명명!
후문체!
정답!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명명
정답!
나 진짜 빨리 말.
우리 살았어.
아니, 나 왜 이렇게 못 맞추는 거야? 왜 이렇게 느려?
하나, 둘, 셋!
야, 찍찍!
찍찍, 찍찍!
뉴진스의 Hi Honey요. Cause I
잠깐만, Hi 한이라고 했는데요?
뉴진스의 Honey요.
정답! 자, 다음 문제 갑니다. 하나, 둘, 셋!
찍찍!
아! 보지!
정답!
세븐틴!
자, 문제가 하나 남았는데 벌써 4대 2거든요?
예!
승리는 확정돼 있지만 마지막 문제 갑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셋!
찍찍!
찍찍!
I'm a queen cat. 우기.
I'm a pink cat, I'm a pink cat.
<laughs> 자, 다음 이미지 게임 테마는 유튜브.
네? 아, 약해요.
유튜브.
내 거만 봐, 내 거만 봐.
나는 시사 그것이 알고 싶다만 봐서.
죄송한데.
Let's go! Yes!
하나, 둘, 셋.
찍찍 찍찍!
찍찍.
베개나?
정답!
에.
실제로
됐어.
뱃으면서 못 맞춘다고?
먹스나라고 합니다.
아니 안 보였어 사진이 잘.
예.
제가 난시가 조금 심했죠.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하나, 둘, 셋.
찍찍!
아니, 윤지란다, 씨.
찍찍.
빵빵이의 그림 일기.
땡!
빵빵이의 일상툰?
아니라고?
땡!
빵빵이의 일상 만화.
땡!
빵빵이의 일상 그림?
땡!
빵빵이의 일상?
정답!
빵빵한 봉지야! 빵빵한 봉지야! 빵빵한
하나, 둘, 셋. 양명.
나선우!
정답!
아는 형님의
형님의 저희가 하는 거예요. 저희가 맞췄어요.
아는 형님의 아는 누나의
하나, 둘, 셋. 찍찍! 찍찍! 하나, 둘, 셋.
찍찍!
찍찍.
또 누구셔?
미스터 비스트.
정답!
에이.
3점 걸고 하나만 해주세요.
역전할 수 있는 기회 그래 한번 드릴게요.
그럼 뭐 선심 싹다 3점 드릴게.
네. 아우.
하나, 둘, 셋.
양양.
좀
몰라?
네.
알아? 어.
뭐라고요?
도티?
정답!
와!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하나, 둘, 셋.
명명!
명명.
민점이.
정답!
오! 구독도 했어요 저는.
민점이님 영상 너무 좋아요.
오.
자, 이미지 게임은 1대1로 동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글자 이어 말하기를 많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오.
웰시, 미세,
고기,
먼지.
어버, 아주,
이날,
머니.
미끄, 카리,
럼틀,
스마.
디스, 다 아디.
코드,
다스.
정답!
와우.
와.
가겠습니다.
네.
플라, 런닝,
민고.
머신.
계란, 스타, 땡!
마리. 스타일러. 박스.
아니 괜찮아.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한 잔 살게.
스타벅스.
금강산도, 지성이면.
식후경.
NCT 드림.
그래, 지성이면 NCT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지성이면
어떻게 다 잘해.
자, 그러면 윤지 먼저 갈게요. 못 먹는 감, 땡!
찔러나 본다.
찔러나 본다.
아니 나는 억울해. 피디님 다음 문제 내봐요.
찍찍.
내가 맞춰볼게.
응.
자, 그러면은 너무 억울해 하니까 한번 해봐요. 꿀 먹은 계란으로 땡!
벙어리.
다리치기.
계란은 후라이지.
계란은 후라이.
9대 3으로 찍찍팀 승!
와.
이걸 이기네?
레시피도 챙기고 언니도 챙겼어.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에이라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군뱅이도?
꿈틀거린다.
잠깐만, 이거 약간 뭔가 이거
닭 잡아먹고?
삐약삐약.
노래 1초 듣고 맞추기! 한 사람이 제목을 말한다면 다른 한 사람은 가수를 맞춰주셔야 돼요. 첫 번째 라운드는 전 10년대!
가자고! 가보자고!
잘 들으세요.
뭐야?
아니, 이게 뭔 소리야?
트와이스. 어? 죽을래?
야! 있지?
어?
달라 달라? 있지? OMG!
이거 2010년이에요?
다음 문제 갑니다. 명명!
솔로.
제니.
정답!
예! 비치 나는 솔로.
다음 문제 갑니다.
직진!
트와이스.
Yes or yes?
정답!
Yes or yes?
Yes or yes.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명명! 명명!
명명!
모모랜드.
땡!
아! 직진!
모모랜드?
뿜뿜!
정답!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뿜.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레드벨벳.
아니야.
찍찍찍 찍찍찍찍찍.
아니야.
레드벨벳?
빨간 맛 궁금하니 있지 노래인 줄 알았어.
정답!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뭐야?
명명? 명명!
명명.
한번 더 들려주세요. 찍찍! 명명!
찍찍.
트와이스.
명명! 명명! 티티! 어? 티티! 명명! 아야! 트와이스!
그래, 명명. 오케이, 명명.
트와이스! 아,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달라고!
땡!
찍찍.
찍찍.
트와이스!
정답!
내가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자, 가겠습니다.
명명!
명명.
선미!
땡! 찍찍.
선미의?
가시나.
정답!
뜬뜬뜬뜬뜬 나도 지나.
뜬. 가시나.
20년대 문제가 남아있어요. 첫 번째 문제.
찍찍!
BTS.
빨아.
정답! 다음 문제.
명명.
명명.
아이브. 아이브?
러브 다이브.
정답!
숨 참고 러브 다이브.
다음 문제 갑니다.
명명.
명명.
살짝 설렜어. 오마이걸!
정답! 다음 문제 갑니다.
명명!
명명.
하이프 보이!
유재석!
정답!
아하하! 결인 그 하이프 보이.
자, 지금 20년대 2대2 동점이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명명!
명명.
넥스트 레벨. 에스파!
정답!
Next level.
20년대는 명명팀 승! 마지막 게임은 키워드 게임!
키워드 게임?
제가 만들었어요. 키워드 3개를 듣고 무슨 챌린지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레이저빔 메들리 애니메이션.
양명.
명명.
최애아이.
땡!
찍찍.
찍찍.
토카토카 챌린지?
정답!
아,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고양이 사랑 가요대전.
고양이 가요대전. 가요대전에 이게 사랑. 뭐 나왔지?
명명.
명명.
나문희의 첫사랑 챌린지.
정답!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네.
질문 개다리 박사님. 찍찍 찍찍.
홍박사 챌린지.
정답!
아세요? 따다다다다.
둘 다
따다다. 잘해. 홍 박사님 아세요?
다음 문제 키워드는 응원봉 아이돌.
명명. 최애아이.
정답!
우와! 이거 있잖아!
다음 문제 키워드는 골반 중독성 명품.
명명.
명명.
구찌 챌린지.
정답!
따따따따라 따따따따따라.
다음 문제 키워드는 사과 cute 츄. 명명.
귀여워서 미안해.
정답!
너무 귀여워서 미안해. 이렇게 태어나버린 거 어떡해?
자, 다음 문제는 직각 좌우 요즘 애들.
MG.
MG? MG? MG 클러치?
정답!
딴 딴 따란 딴 후.
우리 MZ거든.
MZ.
다음 문제 빵!
잉?
추억 아이유.
빵? 명명.
명명.
꿈비 파티실.
정답!
윤지야!
울고 싶어질 때도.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네.
기지개 쌍디귿 베트남.
띵 땅땅 땅 챌린지.
정답!
띵띵띵땅땅땅.
이거 진짜 띵땅땅 해시태그 띵땅땅 맞아? 우리 지금 몇 대 몇이에요 지금?
지금 5대 4입니다.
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마지막 문제 키워드는 엉덩이 V 일본.
뭐? 엉덩이? V.
1분? 엉덩이 V 1분?
찍찍.
까루.
정답!
우와! 우와!
까르 참 예쁘다. 같이 놀래? 예쁜 애가 좋아.
까루.
찍기팀 4점, 명명팀 3점으로 찍기팀 승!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괜찮아, 신이도 와 같이 밥 먹자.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아, 그래서 저희가 이긴 기념으로 우리 명명팀이 한우를 사주신다고.
그래, 사줄게, 사줄게. 까짓거 사줄 수 있어.
아, 오늘 미니게임 진짜 너무 다 같이 하니까 너무 재밌어.
아, 너무 재밌었어.
진짜. 진짜로.
또 하고 싶어.
우리 다음에도 그럼 또 출연해 주실 거죠, 우리 친구들? 그럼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구독